안녕하세요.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 모두 건강하게 겨울나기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뭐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누구로 해야 된다, 한동훈이 된다 안 된다, 뭐 누가 해야 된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그 중에서 음? 한동훈이 윤석열의 아바타네, 김정은이 딸 김주혜네, 뭐 이러한 이야기를 내부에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정신 나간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국민의힘이 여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잘해서 된 것이 절대로 아니고, 윤석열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여당이 되었고 그나마 존재감을 드러내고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된 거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잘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대로 이재명이에 대해서 비판을 했습니까? 아니면 민주당에 대해서 견제를 제대로 하기로 했습니까? 싸우기로 했습니까? 페이스북에다가 비판하는 글을 제대로 올리기나 했었습니까? 국민의힘이 그냥 웰빙 정당으로 밥그릇만 챙기고 자리나 지키려고 했지 야당하고 제대로 싸워보기나 했습니까? 몇 사람만 빼놓고는? 그래놓고는 지금 와서 뭐 하태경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자기는 험지 출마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지도부를 비판하고 대통령을 이렇게 평가하고 하는 그 발언을 하고 있는 이러한 모양새가 국민들이 볼 때는요, 웃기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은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보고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뽑은 것이 아니라 윤석열이라고 하는 개인의 공정과 상식과 정의가 민주당이나 이재명과는 굉장히 차별화되고 그야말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는 것을 윤석열이가 이루고 그동안도 이루어왔고 현재에도 그것을 통해서 <coughs> 대한민국을 올바로 세울 수 있는 사람으로 국민들의 눈에 비춰졌기 때문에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뽑은 것이고, 덩달아서 국민의힘이 여당이 된 것뿐인데 지금 와서는 지네들이 뭐 잘나서 그런 줄 알고 대통령을 향해서 이러니 저러니 비판을 하고 말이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국민의힘. 그동안 뭐 했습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뭐 했어요, 그동안? 그러다가 이제 내년 총선이 코앞에 다가오니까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면서 자기네들 예? 국회의원 살아남으려고 공천 받으려고 자기네들 유리한 예, 발언만 하고 있는 것이지, 국민을 위하고 또 국민의 힘을 위한, 그리고 대통령실을 위한 발언을 제대로 한 적이 있어요? 난 도대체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보면 한심하고 답답해요. 뭐 했습니까 그동안? 사실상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지금 이렇게 어깨에 힘주고 다닐 수 있었던 것은 절대적으로 윤석열 영향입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으니까 국민의힘이 여당이 되어가지고 힘주고 다니는 것이지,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야당할 때 뭐 했어요 그동안? 한 게 뭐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윤석열 당선을 위해서 선거운동을 얼마만큼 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 와서 대통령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국민의힘에서 나와요? 대통령의 해외 순방을 너무 많, 자주 간다고 국민의힘에서 그걸 말해요? 한동훈이는 되네 안 되네, 원희룡이는 되네 안 되네, 뭐 김한길이는 되네 안 되네. 아니 이런 말이 국민의힘에서 나와요? 저는 구, 에, 이 국민의힘 지지하는 당원들의 마음을 국민의힘 지도부가 모아서 누구로 이게 집중이 되면 그야말로 삼고초려의 마음으로 지도부가 그 비대위원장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찾아가서라도 두 번, 세 번, 네 번이라도 찾아가서 국민의힘 비대위원으로 추대를 하고, 그리고 내년 총선을 대비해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승리도 그냥 시시한 승리가 아니라 대승을 할 수 있도록, 그래야 대통령도 빛나고 대통령실도 제대로 국민을 살피는 국정을 이끌어갈 수 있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살 수 있는 길이 나오는 것이지, 지금처럼 하면요 국민의힘 망해요. 국민의힘 망하면 어떻게 돼요? 대통령도 식물 대통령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국민들은 어떻게 돼요? 닭 쫓던 개가 되는 거예요. 아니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그게 뭐라고, 당신들 때문에 국가가 어려워지고 국민들이 이렇게 심리적 정신적 고통을 당하고 가야 되겠어요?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으면, 그것도 보수 진영의 국민의힘의 배지를 달았으면 뭔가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목소리도 좀 내고, 내고 싸우기도 하고 야당을 비판하기도 하고 검, 검사 아니면 판사들을 향해서 이재명이를 반드시 구속하라고 말도 하고 외치기도 해야지, 가만히 잠수 타고 있다가 이제 선거 때가, 선거 때가 되니까 공천 받기 위해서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그렇게 합니까? 특히 유승민계라고 하는 사람들, 나갔다가 들어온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공천에 불리해질 것 같으니까 나와가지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국민들의 눈에 비춰질 때는 분열하는 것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 분열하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아니 왜 화합하는 말을 해야 되고 국민의힘 내부를 향해서는 대통령을 향해서 예? 칭찬도 하고 잘한다고 높여주고 대통령을 야당에서 물고 뜯으면 그 물고 뜯는 사람들을 향해서 같이 맞불작전으로 나가고, 아니 그렇게 해서 싸움딱이 돼야 국민들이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지지하고 한 번 더 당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지. 그런 지금처럼 해가지고 뭐가 되겠어요. 당신들 하나 사라지고 당신들 하나 배지 떨어지는 거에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데 대통령실을 응원하는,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국민들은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국민들의 삶은 어떻게 되겠냐 말이에요. 그것을 생각하자는 거죠. 그것을 음, 기억, 기억하고 올바로 대한민국이 설 수 있도록 국가관을 가지고 그리고 세계관을 가지고 그렇게 나아가도록 지금 국민의힘이 똘똘 뭉쳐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대통령을 응원하고 또 뚜렷하게 비대위원장이 누가 될 사람이 두 명, 세 명으로 압축되면 누가 오든지 우리는 비대위원장과 힘을 합쳐가지고 내년 총선 반드시 이겨서 백칠십 석, 백팔십 석 만들어내겠다고 하는 이런 강한 의지와 집결력을 보여주어야 국민들이 아, 국민의힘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다수당을 만들어야 되겠구나. 그래야 민생도 챙기고 그동안 기울었던 운동장 제대로 바로잡겠구나. 아, 이런 의식을 국민들이 갖도록 국회의원들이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뭐 하는 거예요, 나 도대체. 아, 국민의힘 쪽 국회의원들 대다수의 사람들을 보면은 정말 뭐 하는지 밥그릇 자기들 밥그릇만 챙기는 건지 국회의원 배지만 달고 생색만 내고 있는 건지, 아니, 도대체가 눈에 띄지도 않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발언이 뉴스에 나오지도 않고, 아니, 그래가지고 자기 하나 혼자 배지 달면 뭐 할 거예요? 국민의힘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분열되는 발언하지 마십시오. 똘똘 뭉치는 그러한 단일화된, 단합된 그러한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재명, 저, 저, 이준석 같은 허접한 애들 끌어들일 생각 하지 말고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 위주로 비대위도 추스리고 선대위, 공관위 이런 거 만들어서 내년 총선 반드시 필승 전략을 세우고 나가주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